X small 입어야 될 거다. X small 사이즈여야 될걸? X small 없던 그거.
음.
X small 있는 게 있던데.
근데 이것도
이거 너무 길어, 우리 나한테.
그런가?
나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. 이걸 더 잘 입을 것 같아.
나 찍고 있는데?
여기 봐.
저희 지금 어딘지 모르는 곳에 그 와 있어요.
주한이 진짜 유튜버 이제 내 이모 뭐라 돼?
지금 뭔데요?
대충대충 유튜브.
<laughs> 왜요?
빨리빨리.
그래서 무념무상이잖아요. 생각 없이.
대충.
안 나와.
사장님
그래서 저희는 student store에 가고 있어요.
홈스토어로
Bookstore.
있더라고.
음, 신기하네.
음. 거기서만 느낄 수 있는 거지. 아니 근데 청소기가 안 좋아서
<laughs> 낭만 있을 것 같아. 건물을 청소하는 거. 봐요. 다른 사람들은 유튜브 보면 다 한꺼번에 가잖아요.
일찍 나와야 돼.
우리도 일찍 나, 우린 체력이 안 좋아서 일찍 못 나온 거예요.
그런가? 그래, 맞아. 그렇지 않니? 음, 교정들. 버클리도 약간 그렇게 생겼었잖아. 막 비싼 조형물들일 텐데.
<laughs>
소골통이래.
아, 진짜요?
음. 이런 거 볼 때 사전 조사를 해서 오잖아.
네.
그래서 막 설명해 줘.
여기 공원이에요.
<laughs> 어, 저기 봐.
어머, 저거 뭐예요?
음, 새, 새겠지? 왜가리 같은 건가?
우리 짠하는 것도 찍어요.
우리나라 사람이잖아. 먹어봐.
잘 모르겠어요.
찰기가 없어. 그래? 찰기가 없잖아. 찰기가 없어.
응.
맛있다.
응.